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지난 금요일 날 집회 때 한 청년의 발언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. 그 청년은 지금 이 집회에서 민주화 세대가 최루탄과 폭력을 속에서 고생한 덕에 지금 우리들이 신나는 노래와 응원봉으로 즐길 수 있다고 감사를 표했습니다. 하지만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. 저희는 욕을 먹어야 되는 세대입니다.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공정하지 못한 사회에서 역대 최악의 실업난에 시달리게 한 것도 모자라서 하마터면 자유마저 잃어버리게 할 뻔했습니다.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.